분명히 수업 시간에 <clears throat> 했어요. 배수형 터널인데 여기 배수형 터널에 배수형인지 비배수형인지랑 상관이 없는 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, 제가? 지수판, 기초 콘크리트, 부직포, 콘크리트 라인이, 쇼크리트 응력계. 이게 배수형 터널이랑 뭐가 어떻게 상관관계가 있는 거지? 배수랑 비배수랑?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원리가 문제죠. 원리가. 배수형에는 어떠한 그 압이 주어지는지, 그거에 따라서 어떠한 압이 위로 올라오는지, 비배수형은 어떠한 압이 두 개가 있는지, 위로 올라오려고 그러는 압이 뭐가 두 개가 있는지, 얘는 원리요, 얘는 그냥 단순 개요도네. 단순 개요도만 보고 현장 가서 작업 지시를 하는 사람은 토목 기사급. 이거는 이미 알고 있는 거야. 얘는 이미 알고 있고, 알고 있어서 나는 원리적으로 설명을 할 줄 알아. 이런 사람은 기술사. 이렇게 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네요. 지금 물어본 것은 배수형 터널이란 말이지. 예, 배수형 터널. 배수형 터널인데 여기 특징 비교 비배수 터널 한 건 잘했어요. 근데 왜 배수랑 비배수를 똑같이 시공시 주의사항을 쓰냐 이거지. 물어본 거는 배수형이니까 배수형만 제대로 쓰면 되지. 대제목을 이렇게 가져가니까 그러지. 어차피 여기 한 줄 남지 않아요? 그럼 여기다 4번이라 쓰면 되지. 시공시 주의사항. 그건 여기가 지금 쓴 요 부분이 빈 공간이 되잖아. 그럼 여기 있는 내용이 이쪽으로 와서 조금 더 채워지고 오른쪽에 또 무슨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네. 요런 배치를 해야지. 지금 물어보지도 않은 비배수형 터널에 시공시 주의사항까지 그냥 엮어서 써버리기. 얘는 공학적인 거를 쓰지 않기.
여기다 네모를 했는데 쇼크리트 응력계랑 간극수압계에다가 했는데 이게 뭐 공학적으로 보여요? 제가 설명하는 그 원리랑 어떠십니까? 교재 있잖아요. 인천기술사학원 교재 이런 부분은 보기가 싫은 건가? 단순히 이것만 가지고는 합격하기가 어렵다니까. 안 돼요. 원리를 모르는데 어떻게 합격을 하겠어. 안 쓰면 모르는 걸로 치유하는 거예요, 그냥 채점위원은.